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남편이 퇴직할 때쯤 좀 규모를 넓혀서 크게 운영을 하면 저희 노후는 완벽하게 준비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가장 큰 이유는 그게 두 가지였는데, 그래서 어린이집 운영을 하게 됐는데, 그러다가 2016, 제가 어린이집은 2014년부터 운영을 했고, 2016년에 이제 저희 남편이 갑작스럽게 퇴직을 하게 됐어요. 전혀 예상하지 않은 상태에서 <clears throat> 이제 회사에서는 희망퇴직이라고 말을 하고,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강제로 퇴직을 당한 거잖아요. 그래서 퇴직을 한 상태에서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너무 막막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그래도 이렇게 남편의 소득이 높지는 않았지만 나름대로 아끼면서 여유 있게 아이들 좀 크면서 여행도 좀 다니고 할 정도는 됐거든요. 근데 이제 고정적인 수입이 끊기고, 그리고 어린이집 운영도 어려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행을 다닌다든지 이런 것도 이제 사치가 돼버린 거죠. 그리고 3년 후에 5년 후를 내 모습을 생각해 보니까 진짜 막막하더라고. 진짜 아무것도 생각이 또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그때 되면 우리 아이들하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들면서 이제 다른 대안을 찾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우연히, 정말로 우연히 이제 세미나에 초대를 받아서 참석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애터미에 대해서 이제 차근차근 알아가는데, 특히 이제 제가 애터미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느꼈던 점은, 처음에는 저도 <clears throat> 이런 어린이집 운영을 했기 때문에 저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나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러면서도 계속 세미나에 참석을 하면서 이제 생각이 바뀌게 된 결정적인 거는 뭐였냐면, 우리 마케팅 중에서 무한단계 무한누적이 있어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이게 저는 단순하게 저는 수학을 잘 못해요. 그냥 더하기 빼기 몇 퍼센트 마진 남는 정도만 생각을 하니까, 예를 들어서 <laughs> 이 컵 하나를 팔면 저의 아래의 소비자, 저 위에 있는 소비자까지 전부 다 같이 공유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잘하시네요.
이 컵 하나를 팔아서. 그럼 이 컵이 10,000원이면 이 10,000원짜리 하나를 팔면 도대체 얼마를 남겨야 이 100명, 200명의 소비자들이 다 공유를 할 수 있는가. 그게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처음에는. 왜 무한누적, 무한단계라고 하는 거지? 뭘 가지고 하는 거지라고 이해가 안 돼서 의문을 가졌는데, 계속 계속 알아보니까 아, 이게 무한단계, 무한누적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게 됐죠. 그러면서 아, 이건 내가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희망을 갖게 되었고, 지금도 열심히 해서, 그러니까 제가 그 전에 누리던 삶, 그러니까 아주 화려하고 풍요롭게 삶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나름 이제 어디 가면 우리 그냥 그래 그런 대로 우리 살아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삶을 포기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거보다 더 낮아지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애터미에서는 그런 꿈, 또 제가 생각하지 않았던 꿈까지도 꿀 수 있었다는 것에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공사님이 옛날에 생각나요. 저희 출판사에 있을 때 저희 고객이셨거든요. 근데 방학 때만 유럽을 간다, 호주를 간다고. 그거는 내 기억에 한 세네 번은 여행 떠났던 것 같아요. 가족끼리 너무 부러웠거든요. 그러니까 아, 넉넉한갑다. 신랑이 겁나 돈 벌어 갖다 준다 보다. <laughs> 근데 이제 지금 현재 그 삶도 꿈꾸지 못한 거죠. 예, 이게 그 희망퇴직이 말이 좋아 희망퇴직이 강제퇴직이랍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방금 말씀한 것처럼 예전에 그 삶조차 지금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 그럼 앞으로는 나이는 더 먹죠. 그리고 그 어린이집 운영하는 게 노후 보장 보너스라 생각했잖아요. 근데 그게 지금 현재 현실에 그게 보너스가 아니에요. 짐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그나마 사람이 좋은 마선이를 만나서 <laughs> 좀 더 화려한 삶을 꿈꿀 수 있다는 걸 이제 아셔버렸어요. 아시기 때문에 다른 데는 못 가요.
네.
그래서 그 꿈을 분명히 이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나 아까 몇 분 했어?
맞아, 맞아.
<laughs> 다시 시작하세요.
다시 20대. 다시 해, 다시.
다시.
그래가지고 20대 때는 그 이제 그런 평범한 남편 만나가지고 이렇게 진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책 같은 거 사주고 그게 꿈이었는데 그게 개꿈이라고 <laughs> 바꿔버려서 결혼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남편이 경제적으로 사업하다 보니까 막 이것저것 다 했지. 돈 되는 거는. 근데 그건 그걸로 끝이고 형편은 나아지질 않아. 그냥 먹고 사는 것만 겨우 해결하고 땜빵만 한 거지. 그러다가 이제 이혼이 꿈이었지 이제. 언제 이혼할 것인가. 나를 받은 거야. 고등학교 졸업하고 아니면은 대학교 졸업하고 아니면 결혼시켜가지고 이혼 그 나를 받았는데 그러다가 애터미를 듣게 된 거지. 그래갖고 이제 뭐 요양보호사도 하고 하다가 이제 애터미를 딱 듣고 아 이혼할 것이 꿈을 꿀 게 아니라 애터미를 꿈꿔야겠다고 이제 꿈을 전환한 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애터미 강의를 듣고 이제 회사를 내가 자르고 월 70만 원짜리 회사를 자르고 <laughs> 나와서 애터미를 해가지고 이제 제품을 쓰기 시작했는데 초창기에는 내가 좋다고 느끼기 전에 내가 누구한테 제품을 전했는데 그 여드름 때문에 11년 동안 고생한 그 청년이 군대에서 의가사 제대할 정도로 심한 여드름을 내가 전한 그 두 개 받자 3만 원짜리 카멘케어 제품 그 두 개를 전했는데 그걸로 대해서 기적이 일어나가지고 이제 내가 그때 뭐가 있냐면 아, 이 제품을 알려야 되겠다 그런 사명감이 느껴진 거예요. 돈을 벌어야겠다가 아니라. 그래가지고 이제 또 내가 좋아진 부분이냐면 이제 요거 오타모반 여기까지 이렇게 새카맸는데 이게 갑자기 좋아진 거 아니에요.
못하고
서서히 좋아졌고 또 이제 요즘에 그 엊그제 일요일 날 눈에가 다래끼가 나가지고 또 월요일 날 이렇게 부어가지고 가겠다 했거든요. 근데 노니가 이제 일요일 날은 이제 약국이 문화 되게 안 열잖아요. 그래서 노니를 먹고 난 다음에 남은 것을 찍어가지고 눈에다가 이렇게 발랐어요. 그러니까 조금 눈에 들어갔는데 눈이 따갑지도 않더라고요. 그런데 어제 내가 멀쩡했잖아요. 지금까지도 괜찮아요.
나 원래 다래끼 나와가지고 막 칼로 째고 막 그랬거든요. 병원 가가지고.
음,
그랬는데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예.
노니가,
그리고 제가 요즘에 크림 미스트를 많이 팔아요. 근데 오늘 전화한 사람이 자기는 12만 원짜리 미스트를 쓰는데 너무 굵고 이게 분사되는 것이 그리고 얼굴에 기름이 번들번들하다.
어,
근데 우리는 요거 코팅한 것 같아요.
음,
크림 미스트가. 그래가지고 12,800원이잖아요. 그래갖고 거기에 지금 5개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딸이 이제 중국에 들어갈 때 시어머니가 중국 사람이거든요. 중국에 들어갈 때 가지고 들어갔는데 나오면서 엄마 나 갖고 나올래 그러니까 야, 너 그 시어머니 주고 와라. 내가 사줄게. 그래갖고 갖다 줘. 그렇게 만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뭐라 하냐면 워낙 싸서 애터미를 안 썼는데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계속 쓸 거라고.
음.
미스트 하나 12만 원 썼다니까요. 그게 감동이고 또 서현 사장님 얼굴 보니까 연예인 얼굴 돼버렸어. 왜냐면 얼굴이 소멸이야.
<laughs>
진짜.
정호 사장님도 얼굴이 요즘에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얼굴 소멸이야. 이게 바로 제품 감동이고 마케팅 감동은 뭐냐면
아, 예, 저.
예, 알겠습니다.
아, 예. 바꿔 두셔요.
<laughs>
<laughs>
마케팅 감동은 사랑, 사랑 실천.
<laughs> 사랑 실천.
왜냐하면 이게 내 밑에 파트너가 원수 같은 파트너가 있어.
<laughs>
근데 그 원수 같은 파트너가 일을 또 열심히 해. 그러면 그 원수를 어때?
사랑해.
사랑해갖고 성공을 시킨 일이야 이게.
사랑해.
예.
그래서 이게 그 감동이지 않을까. 이상입니다.
아, 아주 그냥 명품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너무 좋다. 그 소개.
사람도 변하잖아요. 꿈도 변해서 다행입니다요. 그 꿈이 거기가 없었으면 그 엄마 새엄마를 기다렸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혼의 꿈이 애터미의 꿈을 바꿨다는 것도 대단하고, 그 카밍 제품 3만 원짜리가 입을 열어서 개고생해서 그 청년이 살렸잖아요.
미국 엄마.
그리고 그 3만 원이 지금 1,000만 원 소득을 벌고 있잖아요.
맞아요.
진짜 계기가 더 열심히 한 계기가 그거였어.
그렇죠.
내가 좋다고 느끼기 전에 제3자가 느꼈다는 그것이 또 그 기적을 일으켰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분은 완전히 나선 거예요, 여드름은.
예. 예?
그렇죠.
장가까지 가고 여기까지 갔다니까 정신과 치료를 받았거든요.
예.
조대병원에 가서.
예.
저대병원.
대인기피
20살부터 31살이면 여자고 남자고 가장 이쁠 시기인데 그러니까 웃지도 않아.
예.
그리고 말 안 해. 누가 보니까 웃음 치료하고 스피치 그 치료를 다녔더라고. 나는 몰랐는데 본인이 말을 해서 알았어.
그 여드름이 그러니까 종합병원 다 가봤을 거 아니에요.
나병원까지 갔대요. 저기 나 옆에 그 문둥병 환자 옛날 나병원에.
거기가 제일 잘하는. 예. 예.
예.
이야, 그 나서버렸어요.
예.
이야, 역시
대단하지요.
네.
좋네.
예, 그리고 잠깐 제품 중에 노니 말씀해 주셨잖아요. 노니 궁금하시면 다 핸드폰에 애터미 앱 있죠.
응.
오늘 저녁에 꼭 잠자기 전에 주무시기 전에 노니 들어가서 보세요. 뭐 때문에 노니의 어떤 매력 때문에 이런 눈이 탱 부었을 텐데 멀쩡하게 지금 오셨으니까 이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걸려서 오늘 꼭 노니 앱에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laughs>
네.
다음에 우리 예쁜 미소를 가진 정영란 사장님. <laughs>
반갑습니다. 매곡동에 살고요. 다이아몬드 마스터 정영란입니다. 저는 애터미 하기 전에 보험회사 설계사로 12년 근무했고요. 아이를 학교 가면서 늘 어렸을 때부터, 아기 때부터 이게 맞벌이를 했기 때문에 아이 학교 가면서 좋은 엄마 되고 싶어서 일을 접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하고 같이 입학하고 같이 열심히 아이 양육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지냈는데, 이제 그러면서 제가 그동안 못한 공부도 하면서 즐거웠어요. 그 시간 또한. 근데 제 마음 가운데는 보험회사를 다시 가고 싶은 마음이 항상 있었어요. 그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500까지는 <laughs> 벌었거든요. 근데 1000은 못 벌었어. 근데 정말 그때 월천 그게 그 억대 연봉자가 그때 막 이게 그러는 찰나이기 때문에 나도 그거 한번 해보고 싶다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느 정도 자라서 이제 다시 직업을 가질 때 보험회사를 다시 가겠노라고, 그것도 내가 했던 곳, 그걸 이제 그 마음을 항상 갖고 있었는데, 이제 그러면서 제가 이제 교회에서 전도 일을 하고 이러다가 전도 갔다가 우연찮게 개척교회 사모님이 애터미를 하고 계시대요. 그래서 이제 정말 가입 안 하고 싶었어요. 저는 그냥 점찍기 <laughs> 싫었어요. 네트워크 점찍기 싫었는데 개척교회 사모라니까 정말 선교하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가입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가입한 게 계기가 돼서 부업가 세미나를 안내받았고 부업가 세미나를 갔는데 그때 이분이 계셨을 거예요. 거기 그죠? <laughs> 월천 자리에 리더스 자리에 딱 앉아 계셨는데 그때는 안 보였어요.
음.
너무 작아서. <laughs> 근데 정말 그러면서 제가 보험회사 꿈꿨던 월천 때 그 자리가 저한테는 다시 꽂힌 거예요. 그래서 저녁에 명단 썼다 했는데 저도 집에 가서 명단 썼어요. 15명.
음.
나랑 함께 성공할 사람, 정말 제가 그 사랑하는 사람들, 어렵게 사는 사람들, 그리고 쓰면서 회장님 동영상, 성공자 동영상을 보면서 애터미에 대한 확신이 왔고요. 그리고 이제 제품을 함께 체험하면서 저도 굉장히 악관성인데 저는 뒤집어졌어요. 얼굴이. 완전 뒤집어져가지고 고생을 했는데 애터미 제품을 세미나에서 들었잖아요. 그래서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믿고 썼어요. 그랬더니 10일이 지나니까 개선이 되면서 지금은 동사무소 그 서류 띄러 가면 못 알아봐요.
어.
<laughs> 본인 맞냐고.
아, 본인 맞냐고.
본인 맞냐고. 응?
어.
본인 맞아요? 그리고 자고 있으면 신랑이 한 번씩 찔러봅니다. <laughs> 와이프 맞는지.
이야.
<laughs> 그리고 요즘은 제가 놀랍니다.
<laughs>
거울을 보면서. <laughs> 이제 정말 애터미 화장품이 좋았고요. 근데 이제 그러는 과정에 남편이 회사에서 어려움이 찾아와요. 그러니까 여기는 갑작스럽게 퇴직을 당했는데
안 눌렀어요.
안 눌렀다. 아직 안 눌렀대.
아니, 저 엉덩이 좀 흔들라겠더니. <laughs>
마무리 빨리 하겠습니다. 여기는 강제 퇴직을 당했는데 저희는 3년 유효기간을 준 거예요.
아.
3년 고용 보장을 하고 이제 그 서류를 썼는데, 그래서 저는 뭔가를 다시 준비해야 돼요. 3년 안에. 그래서 애터미를 할까, 보험회사를 다시 돌아갈까, 그걸 했는데, 보험은 혼자 해야 돼요.
음.
끊임없이 혼자 해야 올 마감이 있는데 애터미는 올 마감이 없어요.
음.
가입비도 없어요. 그러면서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무한 단계가, 아니, 그 저기 상한선이 있어요. 그래서 혼자 하는 애터미보다는 내가 3년, 5년 뒤를 정말 이렇게 따졌을 때 함께하는 애터미, 그리고 성공할 수밖에 없는 애터미가 나에게는 맞구나. 그래서 제가 애터미를 선택해서 전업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3분 됐어 이제.
제 퀴즈. 퀴즈. 정영란 팀장님의 제가 이게 화장품 써서 제가 실제로 봤거든요. 그게 빨갛게 올라온 게 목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잠깐 저거 안 쓰면 <laughs> 저 말을 안 했지 막. 근데 예, 그때 봤거든요.
그때?
근데 보니까 피부가 완전히 얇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그걸 악건성 이겼잖아요. 어떤 힘일까요?
<laughs>
그 악건성 이기잖아요.
문제가 이상해요.
화장품.
예?
애터미 전 제품.
세미나에서 들어 세미나 그 확신. 그 확신을 들었기 때문에 그 화장품을 안 버리고 썼다는 거.
애터미는
세미나 힘이 이렇게 커요. 허벌나게 큽니다요. 네, 그래서 저도 혼자가 아니고 함께하기 때문에 여기서 과연 어떤 사람은 허풍쟁이나 될 수 있어요. 어떻게 월천댁이 되냐. 딱 될 거예요, 분명히. 될 수 있어요. 혼자가 아니고 함께. 친구도 계시잖아요. 여기 있는 분, 우리 무다 개고생하게요.
네.
우리 지금 개고생하고 있는 멋진 한영숙 사장님.
저는 신가동에서 살고 <laughs> 신창동 가부좌센터에서 사업을 하는 한영숙입니다. 저는 전직은 산부인과에서 12년 조리사로 근무를 하고 이제 12년 하고 퇴직을 했어요. 퇴직을 하고 이제 고용센터에 가서 <laughs> 실업급여도 1년을 타먹고 10년을 하니까 뭐 그놈을 타먹고 이제 노는 도중에 <laughs> 언니로 통해서 뭐 미리 전화도 안 오고 미리 말도 안 해보고 무조건 가서
1년씩이나?
가입하라.
네, 가서 그래서 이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가입을 해보라 해서 그냥 가입을 했어.
묻지도 따지도
묻지도 따지도 않고 그냥 가입을 하지 했어. 그냥 언니를 믿었겠죠.
예.
그래서 그냥 <laughs> 가입을 하고 집에 와서 이제 또 한 며칠 있으니까 또 요리 오라고 그래. 그 여기는 무엇인데, 이거 뭐요? 애터미다. 근데 요한 사장님이 <laughs> 같이 와갖고 또 요리 오라 해서 요리 왔어. 하고 이제 요리 와서 아무튼 제품이 됐든 무엇이 됐든 안 들어봤잖아요. 그냥 여기 와서 좀 놀다가 가고 <laughs> 그러다가 이제 세미나 한번 가보자고. 뭐 어디가 그 원데이인가 <laughs> 부엌간가 그거 한번 가보고 또 한 달이 지나니까 또 석세스 가보자고. <laughs> 그래서 시간이 있으니까 이제 가자는 데는 다 가봤어요. 이제 가서 이제 석세스 들어보고 하니까 회장님 강의하는데 좀 열정적으로 한 것이 기회가 좀 들어오고 그래서 이제 한 달, 두 달 다녀보니까 또 기회가 쏙쏙 들어오고 아, 해도 괜찮은가, 우리가 이 나이에 해도 괜찮을 거고 <laughs> 많이 망설였는데 하다 보면 이제 화장품도 써보고 제품도 여러 가지가 써보고 하니까 또 괜찮하고 아무튼 제품 다 써봐도 아 이거 못 쓰겠다는 것은 없어. 다 이제 괜찮하고 그래서 이제 사업을 좀 이거 열정적으로 주위에 또 다 우리 스폰서는 알고 같이 또 이렇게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laughs>
아, 그거 있잖아요. 이 오빠도 성공하고 저 언니도 성공한디 내가 못해야? <laughs>
70살 넘은 언니.
또 퀴즈 하나. 우리 한영수 사장님 지금 계속 입을 열어서 개구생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저분의 지금 나이는 몇 살일까요? 저요! 자, 박정아 사장님.
59. 땡.
몇 살이에요?
67.
땡.
64.
아니요!
땡. 땡. 자, 한 번만.
찍어, 찍어.
43세!
아무 하지 말고.
자.
57.
모습은 58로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 나이가 올해 68이에요.
와!
아니에요?
뭐라고?
뭐라고? 왜 높여?
아, 왜 67이세요?
몇 살이세요?
60이세요?
66?
54년.
54년.
54년이면
아니요. 58 개띠야.
66세.
66세?
맞아.
아까 누가 67이라겠어.
만 66세인데 이제
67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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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제 작년에
말띠시구나.
말띠시구나.
네, 말띠.
나도 말띠인데.
저도 말띠인디.
띠동갑이네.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 옛날 시간 끝났는데.
아니, 우리 가장 빛나는 분이 계셔요.
동영상이 많았어요.
아니,
예, 사이다가 문제예요.
대박이거든요.
국장님이
사이다 마무리. 사이다 마무리.
우리 한영수 사장님. 자, 우리 마지막 이 자리에 빛낼 분 임경애 사장님.
재밌네.
자, 재밌는 스토리 나옵니다.
무슨 웃음이야?
시작하시죠.
기대하시라. 그 웃음이야.
자, 큐.
기대하시라.
자.
큐.
응.
눌러.
저는 동천동에서 살고 가보자 센터에서 사업하고 있는 임경애입니다. 결혼 전 미용실과 피부샵을 하고 있을 때 김용환 총각 집사하고 선을 보고 일주일 만에 결혼.
빨리
주부로 살고 있는 중에 교회 집사님으로부터 애터미 소개를 받아 들어보니 회장님이 말기 간경화로 사형 선고를 받아 6개월만 산다고 의사가 말해 마지막으로 5명만 전도하다가 죽겠다고 만든 회사고 오직 하나님을 위해 선교 사업을 하고 가난한 사람과 불쌍한 사람들을 돕고 절대 제품 절대 가격으로 백화점보다 좋고 TV 홈쇼핑 할인마트보다 싸고 무자본으로 입만 가지고 정보만 제공한다면 제품이 저절로 판매가 되므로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된다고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주일 만에 결혼한 그분이 이분입니다. 역시
<laughs>
비주얼 멋진 사람, 목소리 멋진 분, 김요한
우와.
아, 일주일 만에 어떻게
사장님입니다.
솔직히 아니야.
보셨어?
얼굴 보고 하신 것 같아.
예?
그때 얼굴 보셨죠?
얼마나 믿음을 주셨어요?
예.
목소리?
딱 얼굴.
아, 그때는 총각 때라
예. 예.
더 멋졌습니다.
얼굴도 좋으시고
이제 그러면 이제
그죠?
그랬을 거 아니에요.
아니 인물은 참 좋으시잖아.
이거 거의 이제 제품을 이야기해 주시고 이제
예.
감동한 거, 제품이나 마케팅
이제
예.
감동한 1분.
음.
네.
제품은 해모임을 먹고 감기가 감기 갖고 살았는데 감기가 안 오고 또 어깨가 쑤시고 그랬는데 그런
예.
회장이시겠다.
것이 없어졌어요.
음.
아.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도 1분 스피치 해요?
네.
저도 해야겠죠?
아니 한 10 몇 분 한 것 같던데?
아, 이때까지 해놓고 또 해야 돼?
우리 지금 몇 명이지?
<laughs>
둘, 넷, 여섯, 여덟, 열.
5분
한
아니야, 이마,
지났습니다.
15분에서 20분 한 것 같던데?
아니, 돌 던지니까 던지지 마서 안 해, 안 해, 안 해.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시간을.
던지지 마, 안 해, 안 해. 던지지 마요.
자기 마음 있게.
귤 다 먹었죠?
맞아 죽었어.
예.
<laughs>
반지 던져.
던지지 마. 자, 오늘 어때, 이 시간 어땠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너무 재밌었죠.
네.
우리가 이 시간 아니면 서로의 그 과정 스토리 전혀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자리를 말해 좀 가보자.
본부장님 스피치 너무 좋아요. 꽃이야기.
센터의 대장 유수영 국장님한테 감사하고 그 빛난 우리 이진주 스타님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기 함께한 우리 파트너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액세서리 너무 진주 진주.
사회자, 오늘의 사회자 마치겠습니다.
안 하고.